중요성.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떤 일이죠? 우리가 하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떤 일이죠? 우리가 흔히 정의를 내리고 있어. 네트워크 뭐예요? 라고 물으면 회사가 소비자랑 직거래를 통해요. 그래서 중간 마진을 생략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연구개발비에 쓰이고 쓰고 나서 우수한 제품을 만들어서 또 남은 것들을 소비자한테 돌려주는 거라고 알고 계시죠? 그리고 나는 구전으로 회사 대신에 광고를 하고 그거에서 나오는 회사 매출의 35%를 나눠 받는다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거 듣고 시작하셨어요? 할만하다고 그거 듣고 할만하다 하고, 아니 할만하다 그거 듣고 할만하다 하고 시작하셨어요? 아니죠? 네트워크 마케팅이 돈이 된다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시작하셨어요. 네트워크 마케팅이 인생을 바꾼다는 어떤 그런 가능성의 이야기를 들으셨기 때문에 시작하셨어요. 물론 제품이 좋아서 나도 한번 일이라는 걸 좀 해봐야겠다. 아주 작은 소망으로 시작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네트워크 마케팅과 다른 일의 차이점은 네트워크 마케팅은 인생을 바꿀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이에요. 그쵸? 근데 왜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명확하게 알고 계시나요? 그걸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어떤 원리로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은 구전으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떠나서 따라오는 표현들이 있어요. 뭐죠? 평범한 사람이 백만장자가 된대요. 그쵸? 그리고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얘기예요. 또 레버리지 효과를 내는 일이래요. 레버리지라고 하는 거는 지렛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권리소득을 만드는 일이래요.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래요. 어떻게 해서 이게 되는지, 뭘 해야지 이게 되는지 이해를 하고 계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아요. 부자와 평범한 사람들의 차이가 뭐죠? 바로 뭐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그게 뭐냐면 시스템이죠. 시스템을 가지고 있느냐 마느냐의 차이예요. 자, 평범한 사람들은 물통을 이고 내가 먹을 물을 물통을 가지고 계속 이어요. 하루하루 그렇게 하죠. 그런데 부자들은 어떻게 해요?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요. 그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물이 수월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웅덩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 웅덩이를 100일간의 시간 동안 먼저 채우는 사람한테 포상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저랑 제 친구랑 같이 그 웅덩이를 메꾸기로 했어요. 저는 되게 부지런한 사람이고 체력이 너무 좋고 꾸준함이 있는 사람이라 오케이, 100일 안에 내가 다 할 수 있지. 삽으로 그거를 다 메꿔요. 근데 제 친구는 50일 동안 딱 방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저는 50일 동안 계속 차근차근 웅덩이를 메워 왔단 말이에요. 뭐야, 쟤는 지금 하루라도 잠을 안 자고 이 일을 해야 할 판에 뭐하고 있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죠. 그런데 51일째 되는 날 제 친구가 잠깐만 포크레인을 가지고 나왔어요. 50일 동안 포크레인을 만드는데 온 집중을 쏟은 거예요. 그러면서 51일째 되는 날 그냥 한 방에 웅덩이를 다 메꿔버려요. 그리고 저는 여전히 웅덩이가 메꿔야 할 웅덩이가 남아있는데 제 친구는 그 포크레인을 가지고 여기저기서 웅덩이를 메꾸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시스템의 유무예요. 돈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 포크레인을 자금으로 사버리죠. 파이프라인을 자본금으로 만들어 버리죠. 근데 우리는 자본이 없잖아요. 그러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렇게 자본금이 없는 평범한 사람이 이런 시스템, 부자들이 이용하는 똑같은 시스템을 만드는 사업이래요. 어떻게 무슨 원리를 가지고 어떤 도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포크레인과 같은 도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도구요. 영양제죠. 헬스팩이죠. 아니요. 아닙니다. 그 헬스팩을 가지고 어떤 원리를 따르기